자, 오늘은 삶의 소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훌륭한 자녀를 낳는다는 것은 깊은 만족을 줄 수 있는 어렵고 건설적인 일이다. 어렵고도 건설적인 일이다. 자, 뭐 짝을 안 짓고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지만은 결혼하고 짝을 짓고 사는 사람도 많으니까, 그죠? 훌륭한 자녀를 낳는다는 것은 깊은 만족을 줄 수 있는 어렵고도 건설적인 일이라고 생각한다. 누가? 나 버트란드 러셀은 사상가로서 또 영국의 문필가로서 그렇게 생각한다 이 말이죠. 이 당시만 해도 이제 서서히 영국도 1960년대, 70년대 이렇게 아이를 출산을 덜하고 홀로 사는 이런 사람들이 많아질 때죠. 그렇지만 러셀은 아직까지 이렇게 생각한다. 훌륭한 자녀를 낳는다는 것은 깊은 만족을 줄 수 있는 어렵고도 건설적인 일이라고 생각한다. 왜? 왜? 훌륭한 자녀를 낳은 여자는 어떻다는 겁니까? 자기가 노력한 결과로, 그것도 하나의 자기가 스스로 노력한 결과로서 그렇게 본다는 거죠. 누가? 버트란드 러셀이. 그렇지 않았더라면, 만약 짝을 짓지 않았더라면 결혼하지 않았더라면 결과로서 훌륭한 자녀를 낳은 여자는 자기가 노력한 결과로서, 그죠? 뭐 그것도 결혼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 그죠? 아주 여러 가지 그 뭐 절차도 많고, 그죠? 또 그렇게 서로 사귀다가 무사히 마지막에 결혼하기까지도 힘들고 서로 마음도 맞아야 되고 뭐 그래서 헤어지는 경우도 많잖아. 그렇게 해서 훌륭한 자녀를 마침내 낳은 여자는 자기가 노력한 결과로서, 그죠? 그 아이가 또 훌륭하게 잘 자랐다면은, 그렇지 않았더라면 반대의 경우, 그죠? 짝도 짓지 않고 아이도 안 낳고 결혼도 안 했더라면 뭡니까? 이 세상이 갖지 못했을 훌륭한 인물을 갖게 되었다고 느낀다. 이 세상이 갖지 못했을 훌륭한 인물을 갖게 되었다고 느낀다. 누가? 누가 그렇다는 겁니까? 느낀다. 훌륭한 자녀를 낳는다는 것은 깊은 만족을 줄 수 있는 어렵고도 건설적인 일이다. 생산적인 일이고 뭔가 힘들지만 보람찬 일이다 이 말이죠. 보람찬 일이다 이 말이죠. 누가 버트런드 러셀이 보기에 자기도 결혼을 해서 애를 낳고, 그죠? 또 한 100살 가까이 살았고 영국의 수학자고 철학자고 사상가로서 노벨 문학상까지 받은 사람으로서 경험상 비추어 볼 때 자기가 그렇다는 거지. 물론 그 뭐 반대하고 생각을 달리하는 상황도 있지만 하나의 참고사항으로 들으면 되죠. 훌륭한 자녀를 낳은 여자는 자기가 노력한 결과로서 뭡니까? 그렇지 않았더라면, 만약에 짝을 짓지도 않고 결혼도 하지 않고 애를 낳지도 않았더라면 이 세상이 갖지 못했을 훌륭한 인물, 그죠? 아이고 훌륭하게 자랐겠지. 그죠? 그런 아비 어미 밑에서는 또 아이가 훌륭한 아비로 자랄 확률이 높잖아. 그죠? 또 훌륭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 밑에서는 말이야, 바르게 살아라, 사람을 위해서 착하게 살아야 된다. 그렇게 우리 여러분도 아버지 어머니들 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 그죠? 그럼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라서 잘 배우고, 그죠? 남한테 그렇게 훌륭한 인물로 베풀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30, 40, 50이 됐을 때, 그죠? 그렇게 부모들이 자랑스러울 거 아니야.
짝을 짓지 않았더라면 이 세상이 갖지 못했을 훌륭한 인물을 갖게 되었다고 느낀다. 누가? 누가 그렇다면 훌륭한 자녀를 낳은 것을 낳은 부모들이 그렇다 이 말이죠. 훌륭한 자녀를 낳은 여자가 그렇단 말이죠. 그 아비도 마찬가지겠지요. 어미뿐만 아니라 아비, 어미, 어머니, 그 아이의 어머니도 마찬가지겠죠. 자기가 노력한 결과로서 힘든 것도 참고 어려움이 왜 없겠습니까? 그죠? 아, 혼자 그냥 그렇게 살아가도 삶을 고해, 그죠? 고통의 바다로, 고해를 건너가는 바다로, 그죠? 중생들의 삶을 뭐 불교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렇게 힘든데, 그죠? 또 두 사람이 그렇게 또 뭐 그렇게 뭐 부자에서 살았다고 그 애들이 반드시 훌륭합니까? 여러분들 그 뭐 텔레비전에서 많이 보잖아. 그죠? 그 부의 그걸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 기업에 뭐 어떻게 뭐 회장이 되고 사장이 되고 하다가 뭐 마약에 뭐 그런 거 TV에 많이 나오잖아. 그죠? 가난한 가운데서도 그 뭡니까? 개천에서 용난, 개천에서도 용이 날 수가 있죠. 그죠? 개천에서도. 자, 그 다음에, 자, 그 얘기 좀 이따 하고, 자, 여기, 자, 그 다음에 삶의 소통으로서, 자, 삶의 소통으로서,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런 삶의 소통, 이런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은 삶을 하나로 전체로 본다는 거죠. 삶을 하나의 전체에 흐르는 과정, 그죠? 하나의 어떤 흐르는 물처럼, 흐르는 물이 결국은 뭡니까? 흐르는 물이 결국은 강이 되고 이것이 하나의 바다로 이르는 삶을 전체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그죠? 이렇게 하나에 흘러가서 마침내 바다가 되어서, 그죠? 그 뭐 흩어져서 막 물이 뭡니까? 그 여러 갈래로 흩어져서 막 혼자파에 흐르더라도 마침내 이렇게 하나로 바다가 되는 현상, 그죠? 삶을 이렇게 전체로 보는 사람들은 어떻다는 거야? 이런 사람들은 점진적으로 철학자고 인생 경험이 많은 사람이니까 노벨 문학상까지 받은 사람이니까 뭔가 배울 만한 게 있겠죠. 그리고 이 행복의 정복이란 유명한 책도 썼으니까 그 속에 나오는 말이니까 점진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어떻다니까 이런 사람들하고 연결되겠죠. 이런 사람들은 점진적으로 점차적으로 만족과 자존심을 얻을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할 것이지만 만족과 뭡니까? 자존심을, 만족과 자존심을 얻을 수 있는 환경을 스스로 마련해 가겠죠. 그죠? 환경을 파괴하는 거 아니라, 그죠? 자기 주위에 있는, 그러니까 복을 잘 지을 줄도 알고 지킬 줄도 아는 그런 사람이 이 말이죠. 그죠? 점진적으로 만족과 자존심을 얻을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할 것이지만, 만들어간다 이 말이죠. 구축할 것이지만, 그죠? 그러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보다는 이번 새해도 새해 복 많이 지으세요가 더 좋은 말이고, 그죠? 복을 지어야, 봄에 이렇게 복을 지어야 가을에 거두어들일 수확이 있을까? 짓도 안 한 복을 어떻게 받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복을 지을 줄도 알고 그 복을 또 이렇게 잘 지킬 줄도 알아야 된다, 그 말이죠. 점진적 만족과 자존심을 얻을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할 것이지만, 누가 이런 사람들은 또 이쪽에서 말하는 사람들은 여기 있는 건설적인 생각, 건설적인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스스로 그렇게 뭐 그걸 홀로 사는 게 좋다 하는 뭐 어떤 수행자의 그런 삶도 있을 수 있지. 그렇지만 수행자의 그 삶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버트란드 러셀이 훌륭한 자녀를 낳은 한 여인의 이야기, 여자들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하나의 전체적인 과정으로 보고 자연의 일부로 봐서, 그죠? 뭐 씨앗을 맺고 그 다시 씨앗이 다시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나서 또 낙엽이 돼서 떨어지고 또 그게 그름이 되고 또 거기서 또 씨앗이 자라나는 그 하나의 자연적인 전체 현상이 흐르는 물처럼 하나의 흐르는 자연의 모습처럼 그렇게 보는 거죠. 이런 사람이 결국 바다가 되었을 때, 우주가 되었을 때, 별이 되었을 때 어떤 그 찬란한 빛을, 안 그러면 한 그루의 나무가 돼서 큰 그늘을 다른 사람들한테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렇게 삶을 보는 사람들은 점진적인 만족과 자존심을 얻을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할 것입니다. 스스로의 어떤 그 자만하고 이기심에 빠지는 게 아니고 돈하고 뭐 권력을 키우는 그런 만족이 아니고, 그죠? 그런 만족을 이야기하는 거죠. 진정한 자존심, 그죠? 주중에 한 두 쪽을 한 사람의 뭐 결혼하지 않은 하나의 고행한 수도성으로 봤을 때도, 그죠? 그 어떤 스스로의 자존심을 키워갈 거 아니야, 그죠? 어떤 깨달음을 위해서, 그죠? 어떤 그, 안 가면 기독교적인 사상으로도, 그죠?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말을 몸소 실천하는 쪽으로 단지 믿는 데 그치지 않고 자존심을 얻을 수 있는 환경을 10살, 20살 이때까지는 어렵겠지만 그때부터 서서히 흔들리다가도 기웃기웃 자기의 모습을 찾더라도 30, 40, 50, 60, 70 이런이 되면서 점점 이렇게 구축해 나갈 거 아니야. 그죠? 그렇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그렇지 않은 사람들, 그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뭡니까? 삶을, 자, 이걸 또 갈로를 하고 삶을 여기 있죠. 삶을 전체적으로 보지 않고 삶은 하나의 일정한 운동성도 없고, 삶은 하나의 일정한 운동성도 없고, 삶이라는 것은 전체적인 것이 아니고 하나의 일정한 운동성도 없고 통일성마저도 없으며 그게 삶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다 이 말이죠. 통일성도 없고 또 어떻다는 겁니까? 고립적인 사건의 연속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겠지. 고립적인 삶의 연속이다. 그죠? 혼자 고립된 삶의 연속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은 자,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든가 버트란드 러셀의 생각이지만 도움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러한 사람들, 자, 이걸 첫 번째 사람이라고 해. 그럼 자, 이런 두 번째 이런 사람들은, 자, 여기까지 첫 번째 끝났고, 요 두 번째 요 사람들은, 자, 두 번째 이도 여기 있을까? 이 사람들은 뭡니까? 환경이라는 바람에 날려 이리저리 밀려서 영원히 항구에 도달하지 못한 채 떠돌 것이다. 환경, 여러 가지 주위 환경, 이게 나쁜 환경을 말하는 거겠죠. 환경이라는 바람에, 그죠? 환경이라는 바람에 뭡니까? 날려서, 그러니까 환경에 휩쓸리는 거죠. 스스로 이렇게 만족과 자존심을 구축하는 것이 아니고 환경 주위에 이렇게 휘둘리는 거죠. 환경이라는 바람에 날려, 됐습니까? 환경이라는 바람에 날려 이리저리 밀려서 떠돌기만 하겠죠. 이리저리 밀려서 떠돌면서 삶의 모습을 볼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고행을 하고 멀리 이렇게 천국 방랑을 하면서 고행을 하면서 수도를 하더라도 어떤 그 기백과 기개와 뚜렷한 뜻이 없으면은 병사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분명한 뜻과 어떤 예를 들어서 이 고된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그런 훌륭한 뜻으로 천체의 어떤 지방에 있는 그 피폐한 모습들을 바라본다. 여러분 가운데서 20살, 30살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 뭐 무전여행을 하다든지 저 낙도를 가본다든지 그런 사람도 있잖아. 그죠? 됐습니까? 자, 바람에 이리저리 밀려서 남학생들 그런 경우, 나도 대학교 때 그렇게 해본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이리저리 밀려서 뭡니까? 영원히 항구에, 영원히 항구에 도달하지 못할 것이기 됩니다. 도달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떠돈다 이 말이지. 떠돌 것이기 때문에 떠돌 것이다 이 말이죠. 어떤 사람이 삶은 하나의 운동성도 없고 통일성마저도 없고 고립적인 삶의 연속이다. 이렇게 삶을 보는 사람은 하나의 흐르는 물처럼 결국은 바다가 되는 전체적인 어떤 통일된 자연의 모습, 그죠? 뭐 새싹이 돋아서 무성하게 잎이 돋아서 열매를 맺고 조금 뭐 비바람을 또 견뎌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것도. 그죠? 비바람을 견디고 또 그 나무가 너무 이렇게 콕 미끈하게 잘 자라서 사람들이 아 이거 목재로 쓰면 좋겠는데 하는 그런 벌채도 피해야 되는 거고, 나무의 한 운명으로 봤어도, 그죠? 그래서 마침내 하나가 바다로 되는 이런 삶의 연속적인 과정으로 느끼는 사람들은 점진적 만족과 자존심을 얻을 수 있는 환경을, 이러한 환경을 구축할 것이지만 반대로 삶을 일정한 운동성도 없으며 통일성마저 없대. 이런 사람들은 술, 도박, 마약에 좀 빠질 가능성이 높을 거 아니야. 고립적인 삶의 연속이다 하면서 비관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환경이라는 비관, 스스로가 만든 비관적인 환경이라는 바람에 날려서 이리저리 밀려서 영원히 항구에 도달하지 못한 채, 이 항구에 도달한다는 게 여기서 말하면 이 바다를 이야기하겠죠. 도달하지 못한 채 떠돌 것이다. 그러니까 저쪽하고 연관시켜 보면은, 다시 일로 돌아와서 연관시켜 보면은 어떤 그 훌륭한 자녀를 낳는다는 것, 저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그 삶의 씨앗을 맺는 거 아니야, 그죠? 그 다음에 그 훌륭한 자녀를 낳은 여자는 또 스스로도 뭡니까? 어떤 그 저런 아까 만족감과 자신감이 클 것이다. 왜? 왜 자신감과 왜 만족감이 왜 크냐? 그래서 결국은 행복한 삶, 인류를 위한 삶, 안 그러면은 주위에 내 이웃을 위한 삶, 아 그럼 자기 스스로를 위한 삶, 자기 자녀를 위해서 적어도 해코지를 하지 않는 삶이잖아. 왜? 왜? 자기가 노력한 결과잖아. 힘들게 비바람도 참아내고 이겨냈으니까. 그렇지 않았다면 그것을 못 참고 이겨내지 못한, 예를 들어서 술, 도박 이런 뭐 중독에 빠졌더라면 이 세상이 갖지 못했을 훌륭한 인물, 그죠? 그 여자가 그랬더라면 훌륭한 자녀를 낳지 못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렇지만 자기는 이것을 다 참고 이겨냈기 때문에 이렇게 훌륭한 자녀를 낳았다고, 그래서 잘 길러내었다고 마침내 바다가 되었을 때 스스로 그렇게 느낀다는 것이죠. 됐습니까? 자, 그럼 한번 읽어보고 마칩니다. 자, 우리가 진정한 삶의 소통을 잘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1번이 2번. 여러분들 대개 이렇게 1번 쪽을 택할 거 아니야. 그죠? 자, 이거 한 사람이 이렇게 어떤 그 아까 이렇게 짝을 짓자고 짝하면 한 사람이 수도승이다. 고행을 한다. 그거하고 나는 막 고립적으로 혼자서 좀 이기적으로 살면서, 그죠? 그렇게 사는 사람하고 다르잖아. 자, 그러면 이걸 하나의 뭡니까? 고독한 수도승, 혼자 사는 사람, 수녀도 있고, 그죠? 중도 있고, 자, 또 그런 사상이 없더라도, 종교가 없더라도 혼자서 이렇게 평생을 잘 살아가면서 또 좋은 일 하다가 마치는 그런 사람도 있잖아. 그죠?
그런 사람들의 훌륭한 삶을, 자, 혼자서 사는 사람들 중에 훌륭한 삶을 마친 사람들 중에 뭐, 그죠? 여러분들 뭐 아는 헬렌 켈러도 있고 뭐 있잖아. 그죠? 그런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또 결혼 못하면서 이렇게 뭡니까? 마침내 산화된, 그죠? 싸움에서 순직한 그런 사람들 있잖아. 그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조국을 구하겠다는 생각, 또 훌륭한 교육을 하겠다는 이런 생각들이 있었잖아. 그런 사람들이 마약이나 중독에 빠지지 않았죠. 그죠? 차라리 홀로 갈지언정 어리석은 이와 길동무가 되지 말라. 그런 생각이 있었겠지. 차라리 혼자 갈지언정 어리석은 이와 무리를 이루고 짝을 짓지 않겠지. 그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요 읽고 마칩니다. 훌륭한 자녀를 낳는다는 것은 깊은 만족을 줄 수 있는 어렵고도 건설적인 일이다. 힘들겠죠. 힘들지만 그걸 참아냈잖아. 그 다음에 건설적인 일이지. 그죠? 애를 낳고 뭐 하는 그게 뭐 비생산적인 일이야? 응? 어떻게 보면 이기주의적인 사람들이 애를 안 낳는 경향이 많잖아. 그죠? 자, 그 다음에 훌륭한 자녀를 낳은 여자는 자기가 노력한 결과로 그렇지 않았더라면, 짝을 짓고 결혼하지 않았더라면 이 세상이 갖지 못했을 훌륭한 인물, 애를 낳았으니까, 그것도 훌륭하게 길렀으니까 훌륭한 인물을 갖게 되었다고 느낄 것이다. 그런 사람들은 뭡니까? 삶을 이렇게 하나의 전체적인 흐르는 물처럼 자연의 일부로 인식한다는 거지. 그런 인식 자체가 중요한 거지. 인식할 수 있다는 힘. 그러니까 조금 슬기롭게 자연의 변화도 유심히 관찰해보고, 풀랑풀이라도 비바람이라도 하늘이라도 한번, 먹구름이 몰려다니는 하늘에도 이렇게 한번 쳐다보고, 또 떨어지는 별빛, 맑을 때는 서울에도 이렇게 별빛이 뜨잖아. 그죠? 그 바닷가에도 뜨지. 그죠? 자, 이런 사람들은 뭡니까? 이런 사람들 하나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은 점진적인 만족과 자존심을 얻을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 스스로 지어나가고 만들어 나가겠지. 될 수 있는 해로운 일들을 덜 하면서 전혀 안 할 수 없지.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지. 수많은 20살, 30살 때는 더 시행착오가 많지. 왜 아직 삶의 경험도 적고, 뭐 좀 설기도 아직까지 더 축적해야 되잖아. 그죠? 그렇습니까? 그것이지만, 그 다음에, 그렇지만 삶은 일정한 하나의 운동성도 없다. 삶은 하나의 통일성도 없다. 고립적인 삶의 연속이다. 너무 비관하는 그런 경우겠지. 비관 속에 빠지는. 그죠? 그런 환경이라는 바람에 빠지면은 날려서 이리저리 밀려서 영원히 항구에 바다에 이르지 못하게 된 채 떠돌기만 할 것이다. 그죠? 그러니까 둘 가운데 이쪽이 그래도 바람직하다, 저쪽이 바람직하다. 버트란드 러셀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자, 오늘은 삶의 진정한 바람직한 소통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